<laughs> 같이 보자. 응? 어, 재한아. 친구, 친구. 어. 어, 한번 같이 보자. 한 번씩 보자. 어, 어, 이제 재한이 차례래. 이야, 좋다. 아이, 좋아. 진짜 웃긴다, 니네. <laughs> 아이고, 좋아. 어. <laughs> 소미도 좋아. 아이, 좋아.
재한아, 이거 소민이 책 다 먹으면 찌질해.
어, 같이 해.
자, 이거 소민이랑 이거 같이 봐.
괜찮아, 괜찮아.
이거 소민이한테 소개해줘. 알았지?
우와.
응? 알았지? 응. 소민이한테 소개해줘. 이번에 이거 소개.
친구 고마워. 친구 고마워. 어. 어, 개굴, 개굴 해. 어, 그것도 재한이 거야. 맞아, 맞아. 어. 어, 소미도 한 개 하고 싶은데. 빌려줄래? 빌려줄래? 어, 바꿔서 봐, 둘이. 어, 옳지. 어. 어. <laughs> 던진 거 주웠어. 아이, 귀여워.
우리 먹고 아는 것처럼.
응, 좋대, 좋대. 소미 삐약이 잡았어? 어. 고마워, 이제. 재한이 고마워. 오, 그거 줬어, 재한이가. 어. 우와. 오이. 오, 빠방 있어, 빠방. 소민 포도책이야, 포도책? <laughs> 귀여워. 아유, 마음에 들었어. 재한아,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어, 같이 놀자. 어, 친구야. 아, 아. <laughs> 어, 그 책 줬어, 친구가. 어, 또 바꿔보재. 어, 어, 어. 어, 예쁘다, 친구 예쁘다. 너네 둘 다 매트 위로 올라오면 안 돼? <laughs> 무슨.